트로트 가수 빈예서의 매니저에 따르면 빈예서의 탄 차는 삼성 회장의 차라고 한다. 들리는 바에 의하면 삼성 회장의 운전기사가 빈예서를 데리러 왔다고 한다. 앞서 보도한 대로 삼성 사장은 빈예서와 함께 새로운 프로젝트를 제안했다. 빈예서의 이 사업에 참여하기로 합의하면 이천이십오 년 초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전개할 계획이다. 이 회장은 제주도에서 자선 사업을 준비하면서 그 대표자를 찾고 있었다. 그녀 빈예서에게 여러 가지 유리한 조건을 제시했으나 빈예서는 현재로서는 새 프로젝트를 받아들이기 어렵기 때문에 이 제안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말했다. 빈예서의 초대에 응하지 않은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빈예서의 스케줄은 최근 각종 앨범 발매 프로젝트와 예능 프로그램 참여로 매우 바쁘다. 그녀 다양한 음악 활동과 방송 출연으로 인해 이미 일정이 꽉 차 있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수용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둘째로, 빈예서는 또한 삼성과의 사업 타당성 및 협력 방법을 면밀히 검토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고 느꼈다. 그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이 자신의 예술 방향과 미래의 발전에 부합하도록 보장하고 싶어 했다. 따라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이 회장이 준비하고 있는 제주도 자선 사업은 빈예서에게 사회적 역할과 자선을 보여줄 수 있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의 실행은 또한 그가 맡을 약속과 책임에 대해 신중하게 고려할 것을 요구한다. 이 프로젝트는 단순히 자선을 넘어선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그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필요하다. 한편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삼성과의 잠재적인 협력은 빈예서의 음악 경력과 브랜드에 대한 관심의 기회이기도 하다. 삼성과의 협력은 그녀 경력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을 제공하며 이는 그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 이 사업의 시행은 그에게 기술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새로운 문들을 열어줄 수 있을 것이다. 두 프로젝트에 대한 깊은 생각과 관심으로 빈예서의 최종 결정을 내리는 데는 시간이 걸릴 것이다. 그녀 다음 회담과 토론을 통해 자신의 경력과 자선 목표 둘 다에 가장 적합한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하지만 결정을 내리기 전에 빈예서는 도전에 직면하고 유인을 심사숙고해야 한다. 특히 삼성과 같은 대기업과의 협력의 기회와 자선적인 측면에서 두 프로젝트 모두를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토로했다. 이는 그녀 미래 계획과 현재의 상황을 모두 고려한 종합적인 판단이 필요함을 의미한다.